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요. 좀 네 가지 방법 중에 좀 두 가지를 했고 나머지 두 가지를 말씀드릴 건데, 취득가액을 환산한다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자, 이건 도대체 뭐냐? 자, 취득가액이 원래 일억이었어요. 일억에 샀습니다. 그런데 일억짜리인데 오억에서 일억을 뺐더니 사억이 남아요. 야, 사억 가지고 세금 내려 했더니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뭐 다른 방법 없을까? 이 취득 당시 계약서가 만일 없거나 내가 없애버렸다, 없다고 그러면 어떻게 할까? 그럼 세무서는 어떻게 하지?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양도가액에서 환산을 하도록 돼 있는데 지난번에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이런 기준으로 환산하게 됩니다. 그래서 도려내는데 요 환산하는 기준이 매매 사례가액, 감정가액인데 사실 이건 현실에도 적용하기 참 어렵고요. 환산하는 방법을 합니다. 즉 환산하는 게 공시지가, 양도 당시 공시지가분의 취득 당시 공시지가, 이렇게 해서 구해낸다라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취득가액을 환산한 금액들을 요걸 가지고 이제 활용할 텐데 요게 도대체 어떻게 되느냐, 요게 문제라는 거죠. 자, 한번 볼까요? 희한한 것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똑같은 상황이죠? 자, 이렇다는 겁니다. 일억에 샀어요. 실제. 그런데 현재 공시가는 일억입니다. 근데 원래 샀을 때 공시가는 이만 원이었어요. 현재는 십만 원인데. 그러면 원래는 어떻게 해서 취득가액을 구해야 되죠? 오억 곱하기 양도 당시에 지금 현재 공시지가분의 예전에 샀던 공시지가, 이렇게 계산하면 일억이 나오죠. 아, 일억이 나, 어, 이거 합리적입니다. 그런데 공시지가가요, 그 당시에는 만 원밖에 안 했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오억 곱하기 십만 원분의 만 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오천만 원. 오씨, 실제 나는 일억에 샀는데 환산했더니 오천만 원밖에 안 나와요. 여기 오천만 원이라면 세금이 더 나오겠죠. 어, 뭔가 이상하네? 어, 이거 뭐 불안한 것 같은데?
다른, 어, 다른 게 있나? 근데 이제 다른 건 없고요. 원래 오만 원이었다. 공시가 오만 원인데, 아, 십 년 동안 별로 두 배밖에 안 올랐어요. 그럼 어떻게 계산합니까? 오억 곱하기 십만 원분의 오만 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취득가액이 이억 오천이 나옵니다. 만일 여러분이 공시지가가 이 번이었어요. 그럼 뭐 계약서가 있으나 없으나 차이가 없죠? 그런데 오만 원이 됐습니다. 취득 당시 공시가 오만 원이에요. 근데 취득가액이 이억 오천으로 늘어, 일억에서 이억 오천으로 늘어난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일억 오천 차액만큼 세금을 적게 내게 되겠죠. 어, 그러면 헷갈리겠죠. 계약서는 가지고 있는데 계약서를 없다 그러면 어떻게 됐지? 그럼 이걸로 계산하는 겁니다. 삼 번의 경우는 최악의 경우죠. 계약서가 있으면 오천이 아니라 일억짜리 내면 되는데 계약서가 없어요. 그러면 실제 나는 일억에 샀는데 오천으로 환산해서 계산을 하면 실제 나는 손해라는 거죠. 손해. 자, 그래서 이 상황들은 잘 따져보셔야 됩니다. 자, 일 번하고 이 번 경우는 그래도 나이스한 경우죠. 삼 번은 조금 안 좋은 경우인데. 자, 이런 부분들을 적절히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다행히 우리나라 공시지가가 그렇게 급격하게 예, 오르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묘미가 있다. 이런 걸 조금 잘하시면, 아, 이게 이제 기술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부동산을 팔다 보면 이런 것 때문에 세금이 적게 나온다 라고 하면 거래를 할 수도 있겠죠. 자, 네 번째입니다. 아, 이거 정말 어려운 기술 중에 하나인데, 공시가 고시 전에 보상금을 일찍 수령을 해버리는 겁니다. 한번 볼까요? 상황 똑같습니다. 취득 당시 공시가가 오만 원이에요. 그리고 현재 지금 공시가, 아, 지금 공시 전 십만 원입니다. 십만 원. 그리고 공시 후에는 이십만 원이 돼요. 지금 뭐냐면 내가 샀을 때, 취득했을 때는 지금 오만 원이 맞아요. 오만 원이 맞습니다. 그런데 공시가라는 게 매년 한 번씩 고시가 되죠. 고시가 됩니다. 그런데 내가 보상금이 나오려고 하는데, 보상금을 받으려고 하는데, 보상 진행 중인데 그때 공시가 고시되려고 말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공시 지금 전에는 십만 원이고 공시가가 되면은 개발이 다 돼서 이십만 원으로 오른다는 겁니다. 이럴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취득 당시 계약서가 없다라고 가정을 하고 공시가 고시되고 나서 하면 좋을까, 전에 받으면 좋을까의 차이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계산 한번 해볼게요. 오억. 양도 당시 공시지가가 지금 현재 십만 원입니다. 오만 원이면 어떻게 되죠? 취득가액이 이억 오천이 됩니다. 자, 여기서 이 오억에서 이억 오천을 빼면 양도가액이 이억 오천이 된다는 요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오억인데 공시가 이미 고시가 될 것 같아요. 되고 나서 수령을 한다고 기다리고 버티고 있었습니다. 오만 원. 그러면 어떻게 되죠? 일억 이천오백만 원이 취득가액이 됩니다. 어, 내가 샀던 일억보다는 올랐지만 요 공시가 오름으로써 취득가액이 일억 이천오백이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오억에서 일억 이천오백 빼면은 차액이 더 늘어나서 세금이 늘어난다는 거 아닙니까? 자, 굉장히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자, 이것만 가지고도 우리가 긴 어떤 보상 기간에서 잘 선택을 하게 되면 세금을 확 줄이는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공시가 고시된 전, 후 이런 것들을 잘 판단을 해봐서 결정하는 게 세금을 아끼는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양도세는 보상관에서 특히 합리적인 계산 싸움입니다. 그래서 계산을 아주 좀 잘 세밀하게 해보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합산과세하는 거에서 정말 주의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합산과세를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분산하는 전략, 분산. 요 규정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걸 꼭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